안녕하세요. 되게 오랜만에 돌아온 예맘입니다. 되게 오랜만이죠? <laughs> 지금 시간이 4시 반이에요. 오늘 저는 3시 정도에 일어났는데 집에 조금 좋지 않은 일이 있어서 잠도 잘 안 왔고 깨어져가지고 거실에 나왔습니다. 거실에 나와서 지금 저는 음악을 들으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지금 요즘 제가 공부 중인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제가 그동안 1년 반 넘게 사회복지사 공부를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실습까지 끝내고 이제 6월이나 7월 정도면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됩니다. 이제 그 자격증을 가지고 내년이나 보고 이제 저도 사회생활을 해볼까 해요. 요즘은 오전에는 정말 난생 처음으로 수영도 다니고요. 물을 정말 무서워했는데 이제 그 두려움을 좀 극복해 볼까 싶어서 수영도 끊고요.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큰 아이가 10살이고 작은 아이가 7살이에요. 어느 정도 아이들만의 그런 루틴이 생기고 또 학원도 한 아이는 피아노 그리고 작은 아이는 태권도 이렇게 해서 다니고 있고, 그리고 제가 해외 구매 대행 사업을 작년부터 계속 해오고 있어서 사업자 등록을 냈어요. 그래서 작은 아이가 그 덕분에 작은 아이가 방과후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그만큼의 시간이 남습니다. 이제 계속 공부를 해오던 사회복지사 자격증의 공부가 끝이 났고요.
그래서 이제 어떤 공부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계속 제가 마음만 먹고 있었던 경매, 공매의 공부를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. 좋은 사이트를 찾아서 네이버 카페에 행복재테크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. 그 사이트를 찾아서 가입도 했고요. 그리고 거기에서 좋은 게 많아요. 칼럼 같은 것도 있어서 그 칼럼도 보고 필사할 건 필사를 하고요. 그리고 경제신문 같은 것들도 읽고 매일 필사를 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에 관한 관련된 책들도 좀 읽고 있습니다. 올해 안에 한번 직접 법원에 가서 경매에 도전을 해보는 게 제 목표예요. 물론 소액을 가지고 해야겠죠. 지금 이제 종잣돈을 모으고 있는데 지금 한 1,500만 원 정도 모인 것 같아요. 2천만 원 정도 모아서 그 돈으로 일단 한번 해봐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막 크고 이렇게 막 의리한 <laughs> 그런 건물은 제가 자신이 없고요. 그냥 반지하 정도라도 매달 얼마씩이라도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순환이 되는 그런 거를 자꾸 자꾸 만들어 보려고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해요. 그러고 있고, 그리고 이제 8월에 드디어 결혼 10년 만에 처음으로 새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. LH <laughs> 청약에 이렇게 생각 없이 넣었다가 제 것만 됐더라고요. 파주 운정에 이제 됐는데, 그래서 이제 파주에 자리를 잡게 될 것 같아요. 아이들 교육도 파주에서 할 것 같고, 제 직장도 파주 가까이에 얻어서 그렇게 생활을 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 놓인 큰 것들이 제법 있어서 요즘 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.
일단 제 생활은 그렇게 바뀌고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아이들 교육 부분에 있어서도 생각이 많이 바뀌어서 좀 변화가 많았어요. 제가 많이 차지하던, 아이들 공부에서 차지하던 부분을 좀 많이 뺐고요. 제가 뒤로 좀 물러나는 걸로 뺐고요. 그리고 아이들 스스로 계획을 짜서 아이들 스스로 할 수 있는 양만큼 하도록 유도를 자꾸 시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바뀐 게 있다면 큰 아이와 작은 아이를 국제중, 자사고, 국제고 이런 식으로 일반 인문계를 보내지 않고 조금 차이가 있는 그런 학교로 진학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그 부분을 목표로 해서 아이들 교육 루틴이나 그런 것들을 짜고 있어요. 좀 바뀐 게 있다면 두 녀석 다 이제 외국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고, 그리고 수학이나 사회나 과학 같은 것들을 영어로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자꾸 유도를 해주고, 물론 한국 그 공부도 게을리 하지는 않고 있고요. 아무래도 아이들이 하지 않던 온라인 학습을 하니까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되게 그걸 즐겨서 잘 하더라고요. 막 종이에다 이렇게 막 교재를 푸는 건 되게 지루해 하는데 이렇게 막 재밌게, 요즘 워낙 앱이 잘 나와서요. 그런 식으로 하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우리 아이들이 어떤 앱들을 쓰고 있고, 그리고 그것의 장단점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앞으로 간간히 한번 유튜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물론 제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이 몇 분 되지는 않지만 그 분들 중에 저의 이 영상이 정말 와닿고 뭔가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게 한 명이라도 저는 만족합니다. <laughs> 그러려고 또 영상을 찍는 거기도 하니까요. 어찌됐든 저의 올해 목표는 부자가 되는 거예요. <laughs> 부자가 되고 싶어졌어요. 요즘은 막 꼭 엄마 이렇게 부모 세대가 부자여야 자식 세대가 부자인 시대가 아니잖아요. 근데 한번 태어났으니까 한번 부자로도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. 최소한 아이들이 무언가를 배우고 싶을 때 돈이 없어서 미안한데 넌 배울 수가 없어, 이런 말을 하지 않도록, 아 그래? 여행이 가고 싶어? 그래, 갔다 와. 그렇게 쉽게 이렇게 척척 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부모가 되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돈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이 돈 공부라는 게 뭐 책만 판다고 해서 돈이 생기는 게 아니니까 실전이 되게 중요한데 그 실전이 한번 시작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를 해 가면서 실전도 같이 곁들여서 이제 두려움을 뚫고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이 영상을 찍으려고 뭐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진 않았는데 지금 급으로 새벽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필사를 하다가 생각이 나서 지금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뭔가 버벅대거나 앞뒤 말이 맞지 않아도 좀 이해해 주시고, 앞으로는 제 유튜브를 물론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쓰고 있지만 이렇게 애 둘이 있는 엄마의 그런 일상이나 자기 관리나 뭐 그런 꿈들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나눠볼까 해요. 아주 리얼하게 <laughs> 꾸며서 뭔가 이렇게 이쁜 모습만 보이기에는 솔직히 우리 엄마들의 그런 삶이 이쁘지만은 않잖아요. 고민도 너무 좀 되게 심각하거나 힘든 그런 일들이 되게 너무 많고, 그런데 어떻게 이쁜 모습만 담아요. 저는 그건 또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그렇게 한번 이끌어 가 볼까 해서 유튜브도 다시 시작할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책 소개도 제가 잘 읽었던 그런 책 소개도 하고요. 이렇게 저렇게 애 둘 가진 엄마의 이런저러한 일상들을 조금씩 조금씩 공유하고 같이 공감하고 그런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 저도 좋은 정보가 생기면 그 정보의 정확성을 잘 생각해보고 알아보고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급으로 한 영상이지만 저는 그냥 이 영상을 찍는 동안 되게 기분이 좋고 행복하네요. <laughs> 기분이 되게 좋아졌어요. 아직 꿈나라에 계신 여러분 잘 주무시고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